애터미 제품은 제가 이전에 하던 보험이나 장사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왜 다르냐면 보험 영업은 내가 수입을 벌기 위해서 보험 가입을 시켜야 됩니다. 보험 가입 안 해도 빨리 안 죽어요. 예. 제가 지금까지 보험 영업하면서 보험 들어가 돌아가신 분이 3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보험 들어도 크게 뭐 역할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그런데 애터미는 제품이 좋고 싸기 때문에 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만 좋은 것이 아니라 소비자도 제품이 좋고 싸니까, 좋은 제품 싸게 쓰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요즘은 포인트 시대가 돼가지고 포인트 조금만 많이 준다 그러면 걸로 뽀로로 가버리고, 자동차 보험도 전 보험회사 중에 제일 싼데 그냥 가입해버리고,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애터미라는 회사는 유통회사입니다. 좋은 제품을 싸게 파는 그런 전략으로 하는 회사예요. 어차피 써야 되는 제품을 애터미 마트로 바꿔 쓰기만 하면 혜택을 본다는 겁니다. 근데 애터미 회사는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전개를 하기 때문에 회사에서 판매되는 총 매출액의 35%를 소비자에게 다시 돌려준대. 아니, 그러면 제품이 써왔는데 너무 좋고 싸다 그러면 내 혼자 숨어서 쓰는 게 낫겠습니까? 소개해가지고 35% 받는 게 낫겠습니까? 1년에 1억씩, 2억씩, 3억씩 받는 게 좋겠습니까? 1년에 7만 원 받는 게 좋겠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은 애터미 얘기를 하면 뭐라고 그러냐면 다단계지 하고 덤벼듭니다. 예전에는 정말 많은 회사들이, 나쁜 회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한편으로는 부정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 나쁜 사람들이 사람들을 피해를 보게 한 사람들이 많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또 이 네트워크 마케팅 한편으로는 좋은 점들이 있는 거예요. 유통 단계를 줄여가지고 소비자가 싸게 살 수 있게끔 해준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직업을 찾는 분들에게 직업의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원가를 줄여가지고 좋은 제품을 공급하게 해주는 이런 좋은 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이렇게 소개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마케팅만 제대로 이해만 한다면 정말 애터미를 통해서 삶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2013년에 약 3조 9천억 정도의 규모가 됐어요. 근데 2017년에는 이제 5조 330억이라는 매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제품을 구매해서 쓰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애터미 화장품, 칫솔, 치약 들고 가면 아직도 그 다단계다 하고 덤벼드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다단계면 어떻고 10단계면 어떻고 좋으면 쓰면 되지. 요렇게 얘기만 할 줄 알면 된다 이거예요. 다단계지 가면 그렇나? 이러면 안 된다 이거죠. 그것만 안 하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2009년에 창업을 해가지고 창업 첫 해 연도에 250억밖에 매출을 못했는데 불과 10년 만에 1조 2,500억이라는 매출을 일으킬 정도로 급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가 애터미입니다. 정말 좋은 회사입니까? 별로 안 좋은 회사입니까? 정말 너무 좋은 회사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매스컴을 통해서 계속 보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신문 기자들이 와가지고 애터미를 취재를 해가갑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역사상 이렇게 좋은 회사가 있다고 방송에 나온 회사가 애터미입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이 애터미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느냐 하면, 애터미 처음에 제품을 취급할 때 애터미의 연구 개발을 했는 데가 한국원자력연구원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화장품과 헤모힘에 관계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을 가지고 한국 콜마하고 합작을 해서 콜마 B&H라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이 두 회사가 저희 애터미의 파트너십입니다. 원자력연구원에서 개발한 기술을 가지고 한국 콜마에서 제품을 만들어서 그것을 애터미가 취급하는 거예요. 지금은 제품들이 많아서 합력사들이 많지만 처음에는 콜마 B&H 제품만 저희들이 판매를 했다 이 말입니다. 맨 처음에 회사가 출발할 때는 헤모힘과 화장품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370가지가 넘습니다. 그리고 매월 신제품이 론칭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애터미는 유통의 획을 긋고 있습니다. 꼭 생활에 필요한 제품은 이제 어디선가는 사야 되는데 애터미에서 이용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왜? 너무 좋고 너무 싸니까 한번 사용하신 분은 딴 데로 못 가는 거예요. 왜? 비싸고 안 좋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애터미를 만난 것은 정말 복이 많다는 겁니다. 애터미에는 대중명품 전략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제품 전략이에요. 절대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이 절대라는 말은 이보다 더 좋은 제품은 없다, 이때 붙일 수 있는 것이 절대 제품이에요. 이보다는 더 싸게 팔 수가 없다, 이것이 절대 가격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이 지구상에서 가장 좋은 품질을 마트 가격보다 더 싸게 판다면 이용해야 됩니까? 도망가야 됩니까? 이용해야죠. 소개는 안 해도 됩니다. 왜? 다단계니까.
아니, 내만 쓰면 될 거 아닙니까? 좋고 싸면은. 지금 애터미에도 현재 전체 이 회원수 중에 90% 이상이 소비 많은 소비자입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그래도 비즈니스를 통해서 한번 사업을 한번 해볼까, 한번 노후 준비를 한번 해볼까, 그렇게 오신 분들 아닙니까? 여기 안 온다 이 말입니다. 왜? 제품만 좋으면 사서 쓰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는 돈을 벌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네가 정말 써보고 좋으면 자랑만 해라. 그러면 자동으로 수입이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수입이 들어오기 싫으면 내 통장으로 들어오게 해도 이러면 되지 뭐. 돈 싫으면 내 통장으로 그냥 들어오게 해도 소개를 할 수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저는 막 그렇게 자주 얘기합니다. 그래도 뭐 돈 들어온다 해 빨리 계좌번호 불러주더라고. 애터미 대중명품 전략 중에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헤모힘이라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또 하나는 앱솔루트라는 화장품이에요. 이 두 가지가 우리 애터미에서 가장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헤모힘은 지금 4년 연속 이 동종업계에서 1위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매년 1,000억 이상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단일 품목이 매년 1,000억씩 팔리는 품목이 그렇게 잘 없어요. 그 정도로 인기가 있는 제품이 헤모힘입니다. 가장 먼저 헤모힘을 취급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앱솔루트라는 화장품이 이제 출시가 됐는데, 이 앱솔루트 화장품은 출시 1년 만에 1,000억 이상 팔려나갔습니다. 지금 연간 매출이 1,000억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성분들이라면 화장품 안 쓰실 분들이 없죠. 누구든지 다 씁니다. 그러면 좋은 제품 쓰고 싶으십니까? 별로 안 좋은 거 쓰고 싶습니까? 좋은 제품 쓰고 싶은데 문제는 뭡니까? 머니가 문제 아닙니까? 머니가. 이 돈이 없으니까 명품을 못 썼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애터미 화장품은 명품입니다. 명품. 그런데 명품을 마트 가격으로 판다 이 말입니다. 애터미에 가장 먼저 출시된 화장품이 있었는데 10년 동안에 5,500만 세트가 팔려나갔답니다. 그래서 10년 동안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신제품이 나왔는데 더 페임이라는 제품이 출시가 됐어요. 아주 인기가 대단합니다. 이 더 페임이라는 화장품도 명품입니다. 단지 이제 가격만 조금 저렴합니다. 한 세트에 88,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애터미에서 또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 칫솔이 있어요. 아니, 양치 안 하신 분은 아무도 없잖아요. 애터미의 칫솔이 연간 1,600만 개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애터미 칫솔이 좋다고 권했더니 그래도 다단계잖아. 안 씁니다.
한 번은 칫솔을 권했더니 가가지고 이러는 거예요. 아니 칫솔 좋은가 이제 뭐 써본다고 가져갔다는 그 다음날 왔어요. 아, 칫솔 목을 이렇게 휘어가 왔더라고. 이렇게. 그 왜 휘었어요? 그러니까 삶았다는 거예요. 애터미 칫솔은 안 삶아도 됩니다. 항균 칫솔이에요. 항균 칫솔. 제품이 너무 좋고 너무 싸니까 반품이 없어요. 동종업계 반품이 2.59%나 됩니다. 근데 애터미 반품률은요 0.12%밖에 안 돼요. 제품 가격이 너무 싸고 품질이 좋으니까 반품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소비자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애터미 사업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가 써보고 좋은 것만 자랑만 하면 되는 거예요. 쓰고 안 쓰고는 자기 마음입니다. 애터미는요 마케팅이 얼마나 쉽게 되어 있냐면 진입비가 없어요. 진입비가. 처음에 애터미 사업하는데 돈 내라는 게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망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망할 일이 없다 이 말입니다. 칫솔 써보고 좋으면 자랑하면 되고, 화장품 써보고 좋으면 자랑하면 되고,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돈을 좀 번다고 해가지고 매달 얼마 사라는 월간 유지비가 없습니다. 유지비가 없으니까 부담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제가 한 달에 2천만 원 받는데 한 개도 안 사도 뭐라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애터미가 왜 좋으냐면 이 마케팅 플랜에서 소득의 상한선을 정해놨습니다. 누구든 간에 5천만 원까지 가면 더 안 준다 이 말입니다. 지금 1번부터 시작해가고 먼저 하신 분들은 회원수가 많으니까 벌써 5천만 원대에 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나는 아직까지 5천만 원까지 못 갔습니다. 2천만 원밖에 안 나옵니다. 제가. 그래도 좀 있으면 5천만 원 갈까 안 갈까요? 안 가는 게 좋겠습니까? 그만 가게 돼 있습니다. 저도. 그럼 5천만 원 딱 들어가면 먼저 하신 분이나 저나 똑같이 소득을 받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상한선이라고 그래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제 저는 이제 10년 됐으니까 10년까지 해보겠어요. 여기까지 오는가 안 오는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애터미는 왜 성공할 수 있느냐 하면 본인의 능력으로 성공하는 것이 아니에요. 애터미에는 성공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애터미에서 비전을 정확하게 보시고 내가 이 사업으로 성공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애터미 성공 시스템에 탑승만 하면 됩니다. 오늘과 같은 석세스 아카데미, 또 매주 하고 있는 one day 세미나, 지역 부업가 세미나 이런 데 참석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사업을 잘하는 사람이냐면 한번 가보자 요거 얘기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처음에 잘 안 갈라 그럽니다.
그걸 오게끔 하는 것이 능력이에요. 그러면 이제 오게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제품을 써보게 해서 감동을 느끼게 한 다음에 오라 그래야 돼요. 제품도 하나도 안 써봤는데 오라 그러면 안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처형이 아직도 안 옵니다. 하도 오라 그러니까 한 번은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고 그때가 한 5년쯤 되는 것 같아요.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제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이고 이제 드디어 이제 우리 처형도 같이 하겠다 싶어서 기분 좋아했는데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그때는 속리산에밖에 석세스 아카데미가 없었어요. 근데 그날따라 눈이 엄청나게 오는 거예요. 눈이. 그래서 서울서 오면은 눈 오기 때문에 참 힘들겠다 싶고 있는데 본사에서 문자가 딱 왔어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석세스 아카데미 취소됐으니까 가라는 거예요. 그 뒤로 안 옵니다. 또 아직까지. 그렇게나 말기나 계속 한번 가보자 가보자, 이것을 잘하는 것이 성공 비결이에요. 지금 여러분 소개하신 분, 우리 동네 아줌마가 소개하신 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분이 지금 회사 소개 잘합니까? 제가 잘합니까? 아, 별로입니까? 아, 여기 앉지만 오면 제가 해주잖아요. 설명을 이렇게. 또 성공하신 분들이 가르쳐 주잖아요. 그래서 여기 앉히기만 하면 성공한다. 이것을 성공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전국에 현재 9개 지역에서 동시 중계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여기가 아니라도 관계없습니다. 서울 쪽에 계시는 분은 또 라비돌에 가면 되고, 또 이제 전라도 쪽에 계시는 분이시면 변산에 가시면 되고, 해외에 계시는데 내가 대만에 아시는 분이 한 분 계셔요. 그러면 내가 대만에 비행기 타고 와서 전달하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애터미는 해외 글로벌 시스템을 함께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 성공 시스템 일정만 딱 알아가지고 거기에 초대를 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만 안내해 주면 돼요. 그럼 어떻습니까? 성공 시스템 속에서 같이 성공해 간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몰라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 간에 이 성공 시스템에 안내를 하는 것이 가장 잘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애터미에는 문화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서도 듣지도 보지 못한 그런 문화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원칙 중심의 문화입니다. 원칙을 지키면서 사업을 해라 이런 얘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내가 소개해 나가는 전략입니다. 내가 먼저 가입을 시켜놨는데 다른 사람이 뒤에 했으면서 거기 하지 말고 내가 2년 만에 임페를 보내줄 테니까 내한테 해라. 지도 뭔가 하면서 막 이래가 땡겨가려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가입 이름으로 못하니까 언니 이름으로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데려가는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회사에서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내 재산을 보호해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 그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되고, 혹시 그런 사례가 발생하면은 여러분들께서 공문을 써서 이렇게 원위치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팅을 하면 안 됩니다. 베팅은 피해자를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애터미 마케팅은 내가 써보고 좋은 것을 자랑하면 그분도 쓰게 되고, 그분이 또 싸고 좋으면 또 소개하게 돼서 그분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만들어져 나가는 마케팅이에요. 그래서 소비자만 만들어져 가면 되는 거지, 직급을 가면은 매달 그냥 3천만 원씩 나오니까 집을 팔아서 가야 된다, 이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애터미는 없습니다. 애터미는 없고 그런 사례들이 많이 보고 있는데, 그러면 피해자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그 문화대로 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언제든지 본사로 우리 스폰서가 베팅 치라는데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러면 물어보면 됩니다. 막 스폰서한테 물을 거 없어요. 바로 본사로 1대1 대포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애터미 사업을 전개하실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는 동반성장의 문화가 있습니다. 이 동반성장의 문화는 뭐냐면 애터미의 제품을 공급하는 회사가 50개 이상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매스컴을 한 번씩 보게 되면 갑질 문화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시죠? 갑질 때문에 회사가 추락하거나 회사가 없어지는 경우도 너무 많고, 근데 애터미는 애터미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이 합력사들하고 동반 성장하겠다. 고객에게는 성공을, 합력사에게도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는 것이 애터미 문화예요. 그래서 애터미에는 제품을 공급 체결만 딱 하면 그냥 대박이 난다는 소문이 그냥 파다합니다. 칫솔 회사가 그랬고, 고등어 회사가 그랬고, 즉 커피 회사도 그렇고, 우리 이제 커피를 지금 공급하는 회사가 애터미와 동반 성장해 가면서 엄청난 속도로 성장해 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 보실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건 왜 그러냐면 애터미의 동반 성장의 문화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나눔의 문화입니다. 애터미 본사도 그렇고 리더분들도 그렇고 이제 돈이 많이 벌어지면 이거를 개인 호주머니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실로암 안과병원하고 이제 협약을 해가지고 앞을 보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후원함으로 인해서 그분들이 눈을 찾는 그런 어떤 보람을 가진다 이 말입니다. 애터미라는 회사를 통해서. 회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학교를 만들고 계십니다. 정말 어려운 환경이 아니면은 또 여러 가지 정황상으로 공부에 어려운 이런 학생들을 애터미에서 학교를 만들어 가지고 이 드림의 학교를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공부를 가르치게 했다는 겁니다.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인간적인 삶을 가르치는 그런 드림의 학교를 창업을 해놨습니다. 한국뿐만 아닙니다. 외국에도 도움의 손길을 펼쳐나가고 있는데 이것이 나눔의 문화입니다. 애터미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글로벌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2010년도에 미국을 진출을 첫 번째로 했습니다. 작년 12월 달에 러시아 지사를 설립을 해서 현재 13개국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현재 회원수만 국외 회원수가 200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이제 올해 중으로는 베트남 지사가 설립이 됩니다. 아마 내년에는 중국이 오픈될 것 같습니다. 또 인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애터미 가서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없던데? 애터미 한국 회원수는 이제 330만 명 정도 됩니다. 아직 모르는 사람이 절반입니다. 다 알던데? 왜 안다 카드노? 칫솔 써봤다던데? 그 사람은 칫솔 아는 거지 애터미 아는 게 아니에요. 칫솔 아는 겁니다. 그 사람은 애터미 몰라요. 애터미 알라 그러면 최소한도로 이런 세미나장에 와서 회사를 전반적으로 들어본 사람이 애터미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 애터미 사업은 한국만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를 무대로 하기 때문에 빅 비즈니스인 겁니다. 구멍가게가 아니에요. 한 달에 2천만 원 버는 것이 구멍가게입니까? 세상에 집세 주고 직원들 봉급 주고 원자재 주고 2천만 원 남기기 얼마나 어려운 줄 압니까? 어떤 사람은 그래요. 건물 하나 사놓으면 뭐 임대료 받으면 건물 살 돈이 있어야 사죠. 자, 이렇게 글로벌로 많이 진출하다 보니까 이제 정부로서부터도 이제 수출탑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2010년도에 이제 500만 불 수출탑을 받았는데, 작년에는 7천만 불 수출탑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네트워크 마케팅 역사상 정부로부터 수출탑을 받은 사례가 없습니다. 애터미가 유일합니다. 그 애터미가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중소기업 제품을 글로벌로 계속해서 수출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정부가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겠어요? 그 정부가 좋아한단 말입니다. 앞으로 수출을 많이 해가지고 애터미를 전파 전파 전파하면 거기에다 부자도 많이 탄생하게 되고 정말 중소기업을 살릴 수 있는 회사가 애터미예요. 애터미는 유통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유통회사인데 네트워크 마케팅하고 경쟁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그럼 어떤 유통하고 경쟁을 하느냐 하면 대형 쇼핑몰, 대형 마트, 막 이런 회사들이 경쟁회사예요. 그런데 애터미는 중간 유통 마진을 줄여서 35%를 우리에게 돌려주니까 경쟁자가 없는 겁니다. 우리 딸이 있잖아요. 미쳤다 소리를 얼마나 많이 했는 줄 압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이것을 어떻게 좀 꿈을 좀 바꿔볼까 싶어가지고 스타마스터 여행을 데리고 갔어요. 데리고 갔더니 거기에 가가지고 이제 막 즐기며 있으니까 뭐라는 줄 알아요? 아빠 안 미쳤네 이러는 거예요. 아, 회사 얘기 듣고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막 홈페이지 되고 얘들은 뭐 워낙 휴대폰 이런 걸 잘하니까, 아이 그래가지고 말이지 이러는 거예요. 로얄 마스터 언제 가냐 이러는 거예요. 왜 가니까 유럽 따라간다 하는 거예요. 니는 안 데리고 간다 이래서 내가 애터미 회원이 아니잖아 이러는 거예요.
제가 할게요 이러는 거예요. 우리 둘째 딸이 한다는 얘기가 뭐란 줄 압니까? 아빠, 제 소망은 오토 판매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200만 원만 벌면 소원이 없겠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완전 애터미화가 다 됐고 시간 강사 끝나면 이제 석세스 아카데미 오기로 해놨습니다. 이제 몇 달 안 남았어요. 이제 뭐 애터미는 전략 중에 하나가 GSGS 전략이라는 전략이 하나 있어요. Global Sourcing Global Sales라는 전략인데, 이 무슨 전략이냐면 한국에서 만들어진 제품만 외국에다 팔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캄보디아의 흑후추가 전 세계에서 유명합니다. 이 흑후추를 캄보디아에서만 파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한국 홈페이지도 올려져서 팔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캄보디아 국가에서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겠어요? 좋아한단 말입니다. 전 세계 나가는 글로벌 국가마다 전부 다 GSGS 전략을 쓰겠다는 겁니다. 아보카도 오일이라는 이 제품이 있어요. 자, 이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 나라에 있는 제품을 한국에서 팔겠다는 겁니다. 미국에도 팔아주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Global Sales Global Sales 전략이에요. 일본의 이제 이 스타킹이 아주 유명하죠. 아주 유명합니다. 속된 말로 고가 잘 안 나가요. 근데 그것을 일본 홈페이지에서만 파는 것이 아니라 한국 홈페이지에서 팔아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일본이 좋아하는 거예요. 이 전략을 GS 진리S 전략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애터미가 진출하는 나라마다 애터미를 빨리 들어오라 그러는 거예요. 중국에도 빨리 지금 애터미 들어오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애터미 사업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무대로 돈 한 푼 없이 무역업을 할 수 있는 회사가 애터미예요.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지금 만난 겁니다. 저에게 맨 처음 애터미 제품을 전달해 주신 분한테 너무나 감사를 드려요. 만약 그분이 저에게 애터미 제품을 얘기하지 않았더라면 저는 이 자리에 없잖아요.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영업을 했다 이 말입니다. 영업. 영업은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경기가 어려워지거나 IMF 같은 게 오면요, 잘 못합니다. 그리고 이 훈련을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야 좀 뭐 팔든지 하지. 요즘은요, 소비자들이 얼마나 밝은지 절대 어렵습니다. 저는 20살 때 영업을 시작했어요. 그게 30년 이상 하니까 막 뭐든지 다 팔 수 있습니다. 화장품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런데 왜 애터미를 선택했느냐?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내가 소개하는 사람이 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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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사람을 합산해 준다 이 말입니다. 내가 10명을 소개했는데 그 10명이 또 10명 소개하면 100명 되죠? 10명이 10명씩 소개하니까 부산 가니까 20명 됐다 이러더라고.
10명이 10명씩 하면 100명 되는 거 아닙니까? 100명이 또 10명씩 하면 1000명 되죠. 1000명이 10명씩 하면 10,000명 되고, 나는 10명밖에 소개 안 했는데 그 10분이 소개해서 만들어진 네트워크 11,100, 10명이 쓰는 모든 매출을 합산해서 나에게 마케팅으로 35%를 준다 이 말입니다. 좋아요, 안 좋아요? 이게 다단계다 말입니다. 이게 다단계. 어? 제가 애터미 사업 시작하기 전에는 신용불량자가 됐어요. 근데 애터미 사업을 열심히 했더니 1년 지나니까 이제 오토 판매사가 되고, 3년 지나니까 연봉이 1억 넘는 리더스 클럽이 되고, 또 이제 5년 지나니까 연봉이 2억이 넘는 로얄 리더스 클럽이 돼가지고 이제 돈하고는 관계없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애터미를 도구로 잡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제가 재작년에 시골에 어머님이 혼자 계셔요. 혼자 계시는데 효도를 하려 그래도 내가 살기 바쁘니까 뭐 명절 때 한번 가서 뵙는 거, 용돈 조금 드리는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애터미를 해가지고 이제 로얄 리더스가 되니까 아주 그 동네에서 제일 좋은 집을 하나 떡 지어드렸어요, 제가. 그랬더니 저희 모친이 그냥 동네 유지가 돼가지고 어깨가 들썩들썩 하십니다. 애터미 때문에. 그리고 이제 2년이 지난 지금은 내가 석세스 아카데미 참가해가지고 첫날 적었던 인생 시나리오에 전원주택을 짓고 싶다 이렇게 내가 기록을 했는데, 그 꿈이 9년 만에 지금 이루어지는 건데 177평 땅에다가 44평 언덕 위에 하얀 집을 지금 짓고 있습니다. 다음 달 5월 17일 날 이사를 갑니다, 제가. 애터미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바꿨단 말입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 이 애터미를 꼭 붙잡으셔가지고 3년 뒤, 5년 뒤에 꼭 성공자의 자리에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